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오늘은요, 이 액괴를 만들어 봤는데요. 물풀하고 소다 없이 액괴를 만들어 봤어요. 방금 만들었는데도 손에 안 묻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이 중에서 제일 잘 흐르는 액괴인 것 같아요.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. 이거 손에 묻을 수도 있습니다. 섞을 것과 섞을 통, 물, 아이클레이. 아이클 색깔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 거 아시죠? 젤리몬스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자레인지 30초가 필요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섞을 통에 이 물을 부어주도록 할게요. 그냥 물을 부어주고요. 이제 아이클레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<clears throat> 부풀어 올릴 때까지 30초 돌리고 오겠습니다. 그리고 잘 녹여줄게요. 자, 제가 이렇게 다 녹여주고 왔어요. 완전히. 걸쭉하지가 않아서 어쩔 수가 네, 아까도 걸쭉하지가 않았어요. 이제 이 젤리몬스터를 넣어줄게요. 네, 이 정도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 젤리몬스터 아니어도 돼요. 그리고 잘 섞어줄게요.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조금 더 추가해서 이렇게 완성했어요. 지금까지 제일 초간단인 것 같습니다. 손에 안 묻네요. 쉬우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. 그럼 안녕. 뿅. 최서경이었습니다. 출처 꼭 외워주세요. 안녕.